여긴 보건소? 아니, 손님을 보건소에서 만나요?
어, 안녕하세요. 고생 많으시지? 네.
한자리에 마주하고도 어딘지 서먹하기만 한 분위기. 어떤 손님들일까요?
다 그 우리 농장에서 일할 사람들이 참
아하, 외국인 계절 근로자분들이시군요. 지자체가 외국인을 초청하여 지역 농가에 배정해주는 제도로 농번기 인력난에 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여러 가지 검사하는 그런 과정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아무 이상 없는 걸 확인하고 행정에서도 확인하고 우리가 이제 데리고 가야 되는 그런, 그런 시점이래.
외국인 계절 근로자들은 농가에 배정되기 전 무료 건강검진과 감염병 검사를 받는데요. 건강 위험 요인을 확인하고 안정적인 생활을 하기 위함입니다.
마약 검사는 소변 검사로 하고 나머지 뭐 혈압이나 시력 검사, 몸무게 뭐 이런 거 종합 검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검사 결과를 가지고 외국인 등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열세 명이라.
예, 예, 다예요.
어, 그래.
예, 잘 부탁합니다.
아니, 내가 잘 부탁해야지. <laughs> 그럼 남자가 몇 사람이고?
남자요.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이요.
음.
열세 분 모두 건강검진에 통과! 이제 부자농부의 농가 식구가 되었습니다. 외국인 계절 근로자와 함께 온 농장. 모처럼 농장이 사람 소리로 북적북적합니다. 다들 모인 자리. 하지만 아직도 어색하기만 합니다. 그럴 땐 회식만큼 좋은 게 없죠.
보라, 그제 생일인데 케이크 못 사줘서 미안하고 생일 축하해. 음. 자, 그래도 며칠 전에 생일 지나갔지? 같이 생일 축하.
생일도 챙겨주고 너무 좋으시다.
여기는 저, 저 케이크 살 데가 없어. 그러니까 오늘 어, 십삼 명, 어? 십삼 명 왔어. 그래, 만나서 반갑고, 이래 만나서 좋아. 일 열심히 해서 돈 많이 벌어갖고 가야 되니까 하지 말고, 어? 다 사랑해요 하고, 어? 오케이? 음, 그래.
말은 안 통해도 맛은 통하는 법. 맛있는 거 함께 먹으면 금세 친해지기 마련입니다. 어때요? K푸드 맛 좋죠? 이렇게 한솥밥 식구가 되어가는 거겠죠.
근로자가 들어왔으니까 우리 애들 또 서로 얼굴도 대면도 하고 만나면 서먹서먹하지도 않고 조금 친밀해지면은 일하는데도 또 도움이 될 거고, 배려를 해줘야만이 저들 기분도 좋고.
지금처럼 항상 웃으면서 서로 돕고 돕는 행복한 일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육, 칠, 팔, 구, 십까지 어? 열심히 화이팅 하자고. 오케이? 어, 오케이.
딸기 모종의 런너가 하나하나 늘어나듯이 돈도 행복도 모두 모두 늘어나기를 응원하겠습니다.